의심의 뜻. 특정 대상을 잘 알지도 못하고 이상히 여기는 것을 의심이라고 합니다. 이런 의심이 한번 들어오면 그 좋은 친구 사이도 서먹서먹하게 되고 금실 좋다고 소문난 부부도 하루아침에 사랑이 식어져 있음을 봅니다. 그러면 의심을 누가 주는가입니다. 그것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상처를 받고 괴로워합니다. 더 확실하게 말하면 성경에서 사울 왕이 악신이 들어 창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피하고 도망하자 수년 동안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까지 동원하여 잡으러 다닌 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울 왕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준 사이고 다윗에게는 장인어른입니다. 아주 가까운 사이인데도 사울에게 시기 질투가 들어가므로 다윗이 자기 왕자리를 엿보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을 하니까 그렇게 다윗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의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헤롯 왕이 두 살 이하 모든 아이를 죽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여자아이 용이 나오는데 용이 아이를 해하려는 것을 봅니다. 이때 용은 옛뱀 곧 사단을 말하고 여자에게 난 아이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의심을 주는 정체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뒤의 역사는 사단입니다. 사단이 사람에게 시기 질투를 넣어주는가 하면 사단의 강력한 무기로 의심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의심이 들어가면 뻥뻥 넘어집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도 동산을 거닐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제를 했지만 사단의 말에 하와가 넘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에 의심이 들어와 선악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한 것을 죽을까 하노라 할 때 다윗은 결코 죽지 아니한다 말하면서 저 선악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고 하니 보암직하게도 먹기에 탐스럽게 보여 따먹고 아담에게 줍니다. 의심을 주는 주체는 사단임을 증명해 주는 내용입니다. 사단의 강력한 무기 의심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에 참석하고 교회 봉사도 잘하고 헌금 전도 등 모든 면에서 본이 되고 있는데 아직도 그 지하 단칸방이야 월세야 하면 조롱합니다. 아니 그렇게 교회 봉사하고 예수 잘 믿는데 그 꼴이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사업도 장사도 왜 부도가 나? 병이 왜 나? 사고가 왜 나? 하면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합니다. 이것이 사단의 강력한 무기 의심입니다. 과거에도 사용했고 현재도 사용하고 있고 미래에도 계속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 싸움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사단과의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고 대적하는 영과 싸우라 하십니다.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말씀의 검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무장하라고 하십니다. 오늘도 사단의 의심하는 불화살이 쏟아 쏘아댈 것인데 믿음의 방패로 막고 말씀의 검으로 물리칩시다. 그래서 마음이 중요합니다. 사단이 우리 마음에 의심을 심게 할 때 믿음으로 막아냅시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예수님과 교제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기업을 상속받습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반대말 의심은 사단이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하면서 마음에 심게 하려고 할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단이 주는 의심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담대히 맞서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영적 실제를 알고 미리 준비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